안녕하십니까, 이한준 과장입니다. 오늘은 엠 삼사공 아이 출고가 있는 구월 일일 첫날입니다. 구월달 첫날이고 팔월달 등록했던 차량이고 작업량이 좀 많아서 출고가 조금 delay 됐습니다. 차 한번 보러 가실게요. BMW 삼사공 아이, M, 엠 삼사공 아이 브루클린 그레이 꼬냑 시트 출고 가보시죠. 꼬냑 시트 썬팅은 푸나세, 추가금 당연히 예, 내시고 진행하셨고, 피피에프 작업 다 했고 깔끔하게 되네요. 피피에프 작업, 라이트, 레이더, 피피에프, 그릴, 요거는 이제 주문할 거고, 엠블럼 이제 떼가지고 다시 껴드릴 거고, 오십 주년으로, 오십일 주년 차량인데 오십 주년으로 바꿔드릴게요. BMW M 탄생한 지 오십 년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오십일 주년. 그래서 엠블럼은 일반 엠블럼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실내 열었을 때 느낌, 꼬냑 색상이고요. 화면에서 좀 더 노라, 노랗게 보이는데 좀 더, 좀 더 진해요, 실제는. 뒤에 꼬냑. 우리 고객님은 삼이공 디 모델을 십칠 년식 에프 삼십 모델로 타고 계시다가 칠 년 만에 재구매 트레이드인 조건 잘 받고 삼에서 삼 시리즈로 갈아타시는 겁니다. 삼이공 디 이따 올 건데 차 한번 볼 거고, 잘 타셨어요. 그동안 삼이공 디인데 잘 타셨고 삼사공 아이가 이제 마음에 드셔가지고 요걸로 다시 한번 결정하셨습니다. 또 앞으로 칠 년 정도 더 잘 타시면 되겠죠? 삼 시리즈가 얼마나 좋으면은 다른 차 안 타시고 또 삼에서 삼으로 바꾸실지 짐작이 가시겠죠? 정말 구매하시면 됩니다. 더 큰 차 원하지도 않으셨고 엔진만 육 기통으로 바꾸신 케이스세요. 기가 막힙니다. 센스.
손님 이제 곧 오실 거니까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아, 안녕하십니까.
충성. <laughs>
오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유튜브, 네, 유튜브로만 보고 전화만 하다가
처음 뵙는 거 아니에요? 팔 개월 동안 전화했나 우리?
카톡만 했죠.
<laughs> 카톡만 했지.
네.
차는 뭘로 산다? 카톡으로.
유튜브.
아, 유튜브랑 카톡으로.
네.
<laughs> 아, 추억 돋는다. 제가 이거 에스토리 블루 탔었거든요. 이천십오 년도 팔월식.
나머지 거 여기 다 넣어놔, 넣어놓고
다 있고, 예. 깨끗하게 타셨다. 진짜.
키 하나 더 넣어놓고.
육만 칠천. 와. 연비 좀 봐볼까, 연비? 그동안? 엔진 소리 똑같아요. 연비 좀 봐볼게요. 십사 점 육 킬로미터. 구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 그냥 토탈 출고 후부터 현재까지 십사 점 육 킬로미터.
터치 안 됩니다.
십사 점 육 킬로미터 연비. 아, 근데 차 되게 깨끗하게 타시네. 왜 삼에서 삼으로 갈아타신 거예요?
어?
삼에서 왜 삼으로?
아, 육 기통 타야죠. 엠 쓰리는 못하고 다 누구나 똑같은 거잖아요.
<laughs>
엠 쓰리는 못하고.
저 엠쓰리인 줄 알았어. 짠.
아, 씨, 멋있다. 이쁘다.
축하드립니다.
다 이상 없어.
이상 없어요. 풀 작업
응.
잘 됐죠? 안 한 거 같죠?
응, 단차 좀.
단차?
네, 다 단차였어가지고.
단차 있어요?
아니, 뭐 검사할 때 따로 이상 없던 거 아니에요?
없었어. 예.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예. 여기가 튀어나온 거죠? 휀다가. 깔끔해. 라이트, 레이더, 본네트, 피피에프
피피티 다 들어가 있네.
다 들어갔어요. 예.
아,
우와. 컴포트? 어, 스포츠 들어갔다.
아, 위에 저것도 더 커진 것 같네?
선루프요?
네.
커졌어요.
일, 저거 주차보다 좀 크네. 아, 위에, 위에 끼고.
이렇게 아래에서 이게 약간 휘어져 있어서 아래에서 위로 세게 쭉 올리세요. 지그시 쭉. 예, 됐어요. 양쪽에 똑딱이, 똑딱이 아래 네, 예, 네 개.
아래도 똑딱이야?
똑딱이, 똑딱이, 똑딱이.
어, 내가 너무.
끼면 돼요. 거기다가 엄지로.
아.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내 차가 됐어.
드디어 십 개월.
너무 오래 기다려서.
십 개월 맞아요?
팔월, 십일월부터니까 거의 뭐
아, 진짜.
십 개월, 십 개월?
색상은 무조건 브루클린 그레이.
무조건 이거야.
무조건이어서.
아, 흰색을 타서 이제 이걸로 한번 다른 색깔로 해보려고. 아, 근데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색, 실물로 보는 게 색깔이 더 이쁜데?
다르죠, 색깔이. 밖에 나가면 더 이뻐요. 오공디 연비 십삼?
어떤 연비요?
연비
지금 십삼 점 이일?
십삼.
막 그다.
예. 삼이공디 아까 십사 점 육. 예. 연비 상당히 좋은 거예요.
원래, 원래 십팔 하다 막 타가지고.
아, 예, 그럼요.
아, 이제 판다고 막 타셨구나.
아니, 그 전부터 이제 쏘고 다녀서 원래 고속도로에서.
아유, 세차도 안 했는데. <laughs>
야,
아, 원래 이렇게 나오고.
오공디. 오공디.
그때 저도 작년에 못 붙였어요. 근데 이제 바꿔야 돼.
십만 타셨고, 십만의 디젤 사운드.
촬영을 이제 사진을 찍어드려요. 그래서 나중에 보내드리고 그냥 딱 그렇게 해드리면 이제 후기는
오공디. 기가 막힌 차네요. 우리 오공디 차주님.
어, 앉아요?
오공디 고향은 포천. <laughs> 삼사공.
틀렸어요.
삼사공 오너. 원래는 삼이공디 오너였었는데 오늘부터 삼사공 오너. <laughs> 육기통.
휘발유 몇 개 통에
우주명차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카페에서 다들 우주명차.
우주명차래요?
우주명차. 네, 진짜 우주명차.
제가 좀 띄워놨는데 많이 삼사공을.
어, 그러세요? 오, 네.
제가 삼사공아이를 이천십, 이십 년식을 사, 샀었거든요.
네, 네.
검은색으로.
네.
그때 리뷰가 있고 시승기가 있어요.
어,
그걸로 많이 판매했어요.
아니, 그거 타시자마자 바로 엠쓰리, 엠쓰리로 넘어가셨잖아요. 영상 보면 삼사공,
그렇죠? <laughs>
일 년, 일 년 탔어요. 일 년.
아, 일 년이에요? 영상이 얼마 안 돼서 뽑자마자 바로 엠쓰리 넘어갔다고 해서 탔는데 빨간색 엠쓰리.
그렇게도 M을 타고 싶으셨던 <laughs> 욕망이.
M이 이제 삼삼공이 너무 좋으니까 M은 얼마나 더 좋은 거야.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출력이 조금씩 낮은 느낌이 생기니까
음.
외관 때문에 엔진보다 외관, 외관이
외관이 빵빵하죠. 또
네.
빵빵하니까.
그릴이 내려와 있고.
그죠, 그죠.
그래서 저 차도 엠쓰리를 못 하니까 엠쓰리로 body kit 바꿔.
예, 그릴.
근데 휀다를, 휀다를 못 바꾸니까,
나오는 게 있어요? 오버핸더잖아.
예, 예, 그쵸.
휀다를 못 바꿔서.
과장님도 좀 놀러 오시면 안 될까요?
저요? 가서 운전도 해봤어요.
한번 놀러 가서 영상 한번 찍으세요.
예, 그러니까요.
가서.
클타 영상 유튜브에다가.
예. 가끔 오세요. 예, 가끔 오시는데 요새는 좀 뜸한 것 같은데 한번 놀러 오시고.
음, 한번 가서 또
어, 클타 영상은 없네요, 그 유튜브에.
없어. 예.
아유, 푸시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한번
과장님, 과장님이 가서 하면 다, 다
<laughs>
한번 가서 차 리뷰 한번 싹 찍고.
보는 사람들 다 갈 것 같은데.
예, 예. 뭐 토요일 날 진짜 차 여러 가지 많이 오거든요.
이번 주 토요일이요?
아니요, 늘
주말마다
아, 토요일만.
토요일이면은, 예, 가시죠 오면,
아,
각양각색의 비엠더블유 차량들이 튜닝도 막 다 돼 있고
예, 진짜 비엠, 예, 그죠, 그죠. 그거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 많고, 람보르기니도 오고 아우디도 오고 다 와요. 저희 벤츠도 오고, 예, 오토바이도 오고, 뭐 전 자전거 타고도 가니까.
음, 차 좋아하시는 분들 다 가는 거죠. 플레이타운, 플레이타운.
<laughs> 또 깨알같이 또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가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카페 홍보도 하고.
예. 저 유튜브 홍보도 한번 하고. <laughs> 미쳤다, 색깔. 브루클린 그레이. 예술이다. 스타트.
아, 좋다.
아,
그래도 퍼퍼 얘기 해야 돼.
네. 아, 이게 자꾸 이게 습관으로 다 기어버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직진할게요. 첫 주행. 시승 안 해보셨습니다. 시승차가 없어요.
시승, 시승차요?
삼사공아이가
아.
어,
시승차 자체가 없어요.
시승은 원래 안 해보고 다 사가지고. 어, 차 굉장히 조용하네. 디젤이랑은 또 다르구만.
팔백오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완전 다르죠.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브레이크도 잘 되고. 휘발유 차를 너무 오랜만에 타서 저거 육 년 타고 <laughs> 휘발유 차의 기억을 잃어버렸어.
저것도 좋았잖아요, 근데 삼이공디.
네. 처음에 관리할 땐 잘 나왔죠. 이제 차 바꾼다고 하면서 관리를 안 해서 뭐 엔진 첨가제 이런 거 하나도 안 넣고.
음, 음,
차가 항상 다음 달엔 나오겠지, 다음 달엔 나오겠지 기다리면서 첨가제 안 넣고 그래가지고.
아, 팔 개월 안 넣었구나.
예, 원래 그 뭐지? 리퀴몰리 거, 예, 그거 다 사가지고 거의 한 세 달에 한 번씩은 맨날 넣었었는데.
독일 거. 야, 저 차 가져가시는 분은 노났다. 풀 튜닝.
아, 저 브레이크 앞에 브레이크만 백육십만 원 주고 한 거.
헐.
그 뒤에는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차 바꿀 때 돼가지고 안 하고.
아, 그것도
이거 삼십 십오죠? 삼십 십오 농도.
농도에 괜찮아요?
네. 근데 안에 보이네? 가까이서 봐서.
근데 반사가 돼서 사람은 안 보이잖아.
근데 딱 어울리는 것 같아.
예. 색깔이 두 개 더 어울리네.
딱 어, 딱.
브루클린이랑. 진짜 예쁘다. 미쳤다 색깔. 잘. 아, 제가 열, 한 네 번 얘기했거든.
번호판만 바꾸면 돼.
검정 어떠시냐고. 안 됩니다.
검정은 검정 검정 아니에요.
<laughs> 화이트 안 됩니다.
화이트는 지금 타는 차.
<laughs> 잘 기다렸어. 타십시오. 제가 타요?
과장님 타시죠.
제가 한번 타볼까요? 오랜만에? 어떻게 좀 한번 밟아도 됩니까?
과장님 뭐 맨날 영상 보면 밟으셔도 밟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밟으시기 전에 이제 사천까지 길들이기 해야죠. <laughs>
콜.
역시 잘 나가.
참, 미쳤다.
역시 과장님이 터트리실 줄 아네요, 팝콘.
맞죠? <laughs> 달라 달라. 뒷좌석 어떠세요?
어, 너무 편하네요.
편하네요.
공간도 생각보다 넓고. 이번 진짜 지바디 삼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대박이에요 진짜.
네.
삼이공 아이마저도 웨이팅이 길어요.
아, 그렇죠. 너무 예쁘게 나오고 엘씨알도 이번에 잘 됐고.
예. 카본.
그러니까요, 팝콘.
카본. 아, 팝콘 많이 터지는데?
과장님 뭐 팝콘 마스터인데요? 왜 이렇게 잘 터트리세요?
잘 터지죠?
그러니까요. 그 맨날 삼사공아이만 타셔가지고 이제 어 사천 갔다가 악셀 떼면은 그냥 터진다고 하던데.
이 감을 알아, 언제 터지는지. 삼천에서 나도 터져요.
기관총 수준인데.
그러니까 이거 소리.
맨날 다니시는 길.
기가 막힌다 차. 너무 좋다 진짜로. 엠쓰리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얘만의 매력이 있다니까요.
어, 휘발유 진짜 조용하다. 오랜만에 타서.
스포츠 모드인데도 조용하다고 합니다 지금. 예.
엔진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거의 디젤이랑 또 소리가 다르네.
와, 공기압만 세팅하면은 완벽할 것 같아요.
아, 왜 영상에서 사람들이 놀이기구 타는 것 같냐고 같다고 얘기했는지 알겠네요. 과장님 운전하신 거면 <laughs> 놀이기구 타는 것 같네.
아, 이렇게 삼사공아이를 저는 타보니까 좋죠. <clears throat> 간간히 이 질감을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게 잘 타봤습니다.
엠쓰리 차의 모든 기능을 빨리 익혀야겠네.
아이디 에잇 요거 익히는 게 조금 다를 거예요.
기어 노브 없는 거랑 기어 노브 자동 습관적으로 손이 <laughs> 올리려고.
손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거 위치
거기다 뭘 막대기를 다세요. 그냥 이제 손만 대요. 뒷좌석을 아무도 안 태우시겠지만 생각보다 정말 정말 편해요. 뒷좌석.
음.
예, 생각보다.
대박이네. 이거 이름 바꿔야 돼.
뭘로 바꿔요?
삼을 이제 없애야 돼요.
<laughs>
삼이란 고정관념 때문에 작게 생각하거든요.
예. 그쵸.
이 이름 바꿔야 돼요. 그레인저로.
음.
그레인저.
그래.
<laughs>
<laughs>
그레인저는 큰 차로 생각하잖아요.
어.
조금 오버해서 생각하면 F body 지금, 네.
솔직히 오 시리즈랑 F바디 큰 차이 안 난다는 거.
네, F body 에프텐 별, 예, 안 나요. 지금 되게 충분하게 뒤로 당겨서 앉으셨는데도 솔직히 말하면 되게 괜찮아요. 왼쪽 이 넓이가.
그러니까요. 음.
예. 그러니까 G body는 진짜 잘 만. 이거는 심지어 일, 이 년 타도 alignment도 거의 안 삐뚤어질 정도로 진짜 그 완성도 높은 body예요.
시동 오프하겠습니다.
네.
잘 타봤습니다.
아이, 뭐 맨날 타시면서. <laughs>
저도 잘 탔습니다. 가방 드리고.
우리 고객님이 저, 제대로 타셨네요. <laughs> 기가 막히죠 이.
야, 대박이.
아, 미쳤다. 다르잖아 저거랑. 바꾸셔야 돼. 삼 시리즈 집에 타시는 분들 재구매하시고 트레이딩 하면은 금액 많이 쳐주고.
그러니까요. 많이 다운되고 과장님이 또 잘 챙겨주시고.
이렇게 얘기해야 저도 더 받고. <laughs> 더 받아야 돼.
아니 진짜 바꾸셔요.
네.
삼사공, 삼사공아이 웨이팅 타셔요 진짜로. 너무 만족하시잖아 지금. 옵션부터 완전 다르잖아요 진짜로.
너무 좋아요.
아까 surround view 카메라 보셨고. 저 재구매 출고해서 너무 편하다.
네.
잘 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아니 또 뭐 있으면 물어보면 네, 전화.
연락 드릴게요. 전화 주세요. 예, 예. 여기 갈 때 멋있게. 아, 브라더 출고 끝. 축하드립니다. 요거 잘 넘길게요. 감사해요. 잘 타세요. 알겠습니다. 오공디도 에프텐 느낌 있어요.